그랬어. 그럼 나 이쁘게 나올 건데.
검은게 살짝 찌그러면 이쁘지.
어, 여기. 찍으려면.
아니야, 아니야, 됐어.
검은게 살짝 뿌려 그러면 이뻐.
그래.
아니야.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지 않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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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야, 그냥 뭐.
우와. 오.
밥이 좀 되게 된 것 같아.
음.
왜 밥이 더 돼? 내가 물을 조금 한, 한,
형, 거기 문 잠깐만 열어봐. 백호 인사 좀 하게.
배, 맞아.
백호 안녕.
여기 있네.
백호 안녕. 아니, 사람들이 백호 추운데 걱정해서 어, 어, 요새 어떻게 지내냐고 그래서.
응. 응. 우리 안방에서 재운다고 그래.
백호 항상 집에서요. 방에, 방에서.
백호 안녕.
그지? 여기 봐봐.
이제, 이제 들어가. 백호 들어가 이제.
그, 거기 앉아.
추운데 바깥에서 어떻게
아니.
그래요?
자냐고?
어, 그래, 거기 있어. 거, 거기 앉아.
거기 거기 앉아 있어 그럼. 어, 밥 먹을 동안.
거기 있어.
어. 사람들이 궁금해 하시길래.
백호야, 너 가만히
좀
털, 털,
있어요?
비켜주라고도 옷사기도 안 비켜줘.
털지 말고.
응.
그냥 방 왔다 가면 그냥 털이 입고 오는 게 좀 비켜주라고도.
야, 발발 떨고 있어. 얼음에 찌르는 거 봐봐, 덜덜덜 떨어. 진동 모드.
지금 지금 저 저 카메라 있은 게 지금
간식 달라고?
어?
무서워서 그래요.
간식 달라고 그래. 간식 달라고.
간식 빨리 하나 줘.
백호 방에 간식 줄게.
왜냐면 유튜브 거기서 백호 많이 찾는데요. 그래서 그, 그,
그런 게 내가 이 방으로 오고 하게 만날 좀 비켜주라고 그래요.
응. 백호야, 너 빗어야 된대. 미안해. 간식 준대. 괜찮아.
방은 두른데 한 번이나 비켜줬어?
작은 사람.
내가 그렇게 시기도?
아,
아이고, 먹고 백호 방으로 가자.
뭐요?
먹어.
아, 왜 집 밖으로도 안 주고 또 거기다 줘?
아, 씻으면 이게.
이거 밖에 있어.
천천히 먹어.
아, 나 천천히 먹겠다. <laughs> 벌써 다 먹었네.
벌써 다 먹었어. 벌써 다 먹었어.
하나 깨미를 먹고 먹고 오면 얼마나 좋냐?
응.
저 다 먹었어.
앉아요.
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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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방에 가 이제 가.
이제 네 방으로 가. 얼른 가, 네 방으로.
일로 와. 일로 와.
그릇은 놔두고 가야지.
일로 와. 일로 와. 거기를 거기.
와, 잘 먹겠습니다.
감사하게 먹겠습니다.
백호 인사했은 게.
아유,
넣고.
숟가락으로 퍼 두부.
어, 나 젓가락으로 나도 글러먹는데.
이렇게 이렇게
뭐 떠지네.
음,
안 안 안
음.
떠지는가 봐.
안 깨져.
김치랑 이렇게 여기 햄도 있고.
안 깨져.
우와.
저 티밥봐.
김치랑 같이 싸 먹으면 여기 김치 이런 거 있은 게 뜨겁네. 자,
오, 진짜 맛있.
두부김치예요 오늘은. 여기 참치도 있어.
속에?
음, 음.
참치도 넣었어?
음, 참치야.
아유, 고구마가 위험한 탔다.
자, 오늘은 두부김치입니다. 햄도 하나 얹어드려야겠다. 햄도 넣었어. 두부김치입니다.
음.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뭐 찌냐? 메주방이 찌냐?
김치, 두부, 소시지,
청국장 찢는구나.
음.
젓갈, <laughs> 양파.
아휴, 김치가 매운냐, 엄마는.
응?
맵지?
이거?
음.
음, 두부하고 이 햄 이런 거 먹어, 엄마.
아유, 김치 이렇게 먹고 잡아서 먹으면 이렇게 매워.
나중에 한번 빨리 물 잡죠.
먹었어?
이 김치가
응.
동사무소에서 준 김치야.
에?
이거?
동사무소에서 그때 한, 한, 한 통 줬거든.
어디다가 따로 담아 펴놔?
응, 응.
네가 적어놨냐? 음. 엄마는 모르는 거야.
좀 맵구만?
김치, 두부, 젓갈, 양파. 맛있겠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 초밥 봐.
어.
빵냉 초밥이구만. 내가 물을
매워?
뜨거워!
더 넣고,
<laughs>
뜨거워.
넣고 잡보더만.
입 뒤어 조심해.
두부 때문에 뜨거워!
우리 이렇게 초밥을 쳐갖고 간대야.
와, 근데 맛있어.
조,
맛있네.
엄마 안 매워!
조려, 조려다 초밥 두는 거 봐.
복조리다가
어.
다시 한번.
참치까지 얹어서.
어, 숟가락. 숟가락 위에 김치.
고장도 없네.
오른쪽에는 처음 나오는 애야. 예, 오른쪽에. 예.
음.
네. 비가 오나 우박이 오나. 에이. 작년 시월 때 비 엄청 맞자.
우박 왔네, 우박.
우박이 엄청 커! 아우 진짜 빵꾸나고.
다 뚫렸구만.
이거.
와. 보세요. 이제 숟가락에다 했어요.
두부나 이거랑 먹어. 매운 게.
음. 이렇게 먹으면 안 매워.
어떻게 먹은 거 안 매워?
숟가락에다 김치 올리고.
아, 아까부터 엄마 그렇게 먹었잖아.
김치가 매워. 엄마 먹기에는.
맵긴 맵다.
김치가 맵긴 매워.
김치 이거 큰 걸 깔아. 일단
아, 엄마는 이게 생채가 좀 생채 몇 이렇게 하나씩 먹으면
김치 두 개. 그러면 여기다가 이 햄을 하나 넣고 소시지 하나 넣고 두부를 반절만 딱 잘라. 다 씩씩대지? 매운 게. <laughs> 근데 맛있어. 그리고 꼬들빼기 뿌리를 하나 딱 장전 준비. 그럴 때 양파를 하나.
양파 큰 놈 있는데 썰지.
엄마 나 땀난데 태길이도 매워서 하 했어. <laughs>
이제 엄마 뭐 먹으라 그래?
음. 와.
아,
이 힌트 이순열이 누구야? 연하장 마지막 주인공 만나러 간대. 이순열. 여기 있다. 똑바로 엄청 큰 거. 열 마디도 안 하는데 한 마디 열 마디면 한 마디도 안 한대. 뭐냐?
마늘.
마늘, 마늘 아니야? <laughs> 무슨 광고더라? 엄마 둘 다 똑같 통했어. 둘이 똑같이 두 번? 에휴. 이미 장례 먹고 다 진짜 그 여러 사람이 사는데 그 공동 연탄 펴 그렇게 그렇게 온다. 음? 엄마에 관한 노래?
어, 김치만 먹어도 맛있다. 엄마 거? 얘가 가사를 쓴 거래, 안성훈. 청전 노래지, 우리.
자기 노래를 하잖아.
원게 손주상 때하고 같이 했어, 작사 작곡을. 안성훈은. 근데 키가 되게 조그맣다, 안성훈. 나 큰 줄 알았더니. 와, 가사 좋다. 이분 울어. 어이구. 엄마, 두부보다 이게 더 맛있어, 나 김치가.
엉겨 너는 많이 먹어.
<laughs> 오, 진짜 맛있어. 여기에 고기도 들었어, 참치.
엄마는 저런 거 그냥 참말로 좀 먹고 잡어.
응.
근데 아, 안 딱딱해, 그냥 깨물어져. 십. 음.
응, 다 먹었어 이제.
예?
먹었어?
응. 배불러네. 두부를 막 다 먹었어 엄마가.
나 두, 두 개인가 세 개 먹었거든? 근데 엄마 많이 잡섰어, 두부.
응. 두부는 안 매운 게.
와, 두부 좀 더 잡어?
아니요. 내 밥 먹고 두부 먹었잖여.
엄마 내가 밥 많이 줬어.
<laughs> 밥도?
응.
우와.
태일이가 준 놈만 먹으면 엄마는 행복이야. 딴, 딴 사람이 준 놈 먹으면은 배불른데. 딱 맞아.
딱 맞아?
근데 밥이 되어서 좀 되구만.
내가 물, 물 한 컵 부어놓고 따뜻하게 해놨어.
응, 그랬어? 그 붓고 조금 남은 놈 부술라다가 에라 그러고는 안 부쉈더니. <laughs>
잡곡밥 할 때는 물 좀 많이 넣어야 돼.
응?
잡곡 할 때는.
응. 아, 엄마 잘하지 않니? 근데 그렇게 엄마가 오늘 그렇게 붓다가 왜 한 주먹 남기냐고 물을.
그럴 때가 있지.
아, 잘 먹었다.
그 두부 더 먹어.
고맙습니다.
응.
맛있게 지져줘서.
두부 다 먹었어. 나 김치 먹을까.
아, 엄마 꼬들빼기 놀랬어 지금 나.
김치가 맛나지. 그럼 척 걸쳐서 먹어봐. 아이고. 김치가 맛나지. 저놈 척 걸쳐서 먹어. 아이고.
호랑이 호자 들어갔다. 임대홍 게 큰 호랑이.
머리만 머리만 썰어서 지져갖고 그냥 척척 걸쳐 먹으면. 아이고.
승아는 밥 한 숟갈 먹은 자리 뺏기다.
응?
우리는 밥 한 그릇 다 먹었는데.
난 이게 더 맛있어.
그래, 온 게 그런 거 먹어.
밥보다. 아, 여기에 참치가 또 신의 한 수야.
여기 어딘가 참치 없나? 없구나.
아까 두부 조금
잘 먹었습니다, 참말로.
여기다가 어, 소세지 젓갈.
이제 두부를 안 매우게, 엄마 안 매우게 찢어서 떠봤나구만.
두부는 그냥 위에 얹었어.
근데
응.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그 소리. 범의 것이다.
아유,
아. 아, 선대 기술 전수자 회를 품은 빵.
잘 먹었습니다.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많이 먹을게요. 너무 맛있어요.